아하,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. 알바입니다. 알바. 근데 거의 뭐 조금만 내려가면 마을이 나올 것 같아서 그냥 내려가기로 했어요. 아, 참, 그랬더니 이런 엄청난 숲을 지나가네요. 아, 수동, 수동계곡으로 내려간다고 그랬는데 어찌하여 일리, 이리 왔노? 아, 음, 음, 네, 좀만 더 가면은 길을 만나긴 만날 것 같으네요. 지금 보이시나요? 지금 이만큼 내려왔습니다. 더, 더 가서 우회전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일찍 빠졌어요. 그래갖고 이런 멋있는 숲을 보긴 오는데 알바. 아, 음, 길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도 안 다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또, 또 전혀 모르는 데는 아니니까 다행이네. 아까 올라갈까 알바인 걸 알았을 때 올라갈까 말까 했었는데 뭐 올라가는 게 좋았을지 그냥 내려가는 게 좋았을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쨌든 숲을 지나서 거의 내려왔고 저쯤 어디쯤에서 만날 것 같아요, 길하고. 그래서 다행히 지도가 보이니까 다행입니다. <laughs> 짠, 짜잔, 짠, 짠, 짜잔, 짜잔. 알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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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바. 우후후후. 길이 많이 온 것 같은데. 짠, 짜잔, 짜잔, 짜잔. 뭔가 길을 또 만난 것 같기도 하고.
오, 한여름이면은 못 다닐 것 같아요. 숲이 우거져, 나무가 우거져 갖고 잎이, 지금은 겨울이긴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지금이라 이 정도밖에 없지. 어휴. 아. 찬차찬차찬차찬차찬차차차차차. 그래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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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어요. 아, 오늘 같은 날은 먹을 것도 없고 하기 때문에, 아, 마실 물이 없는 거죠. 마실 물이 없기 때문에 알바하면 안 되는데, 알바를, 아, 아, 아마 저 계곡이 주금산 가는 길에서 내려오는 길일 겁니다. 그래서 거기까지만 가면은 어, 길로 다시 접어드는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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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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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아, 그래도 간간히, 아이고, 간간히, 에, 생강나무가 반겨주고, 어, 이건 뭐죠? 뭔가 아는 것 같은데. 음, 음, 음. 차찬차, 차찬차, 얼마나 만났나. 하, 어, 거의, 거의 보이나요? 그 길이 거의 다 왔어요. 좀만 더 가면 만납니다. 아이고.
오, 사람의 흔적이 또 있네요. 정 안되면 요 전선만 따라가도 되겠네요. 전선. 전선인가 물인가 물 빼는 건가. 그치? 근데 길이 점점 난해해지기 시작하면서 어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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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계곡이 있지 않을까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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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계곡이 있는데 물이 없네. 물이 없.